시작. 안녕하세요, 달걀입니다. 자, 오늘은 처음으로 제가 유튜브 찍으면서 마인크래프트를 할 건데요. 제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여기 게스트가 있습니다. 제 오빠인데, 제 다 보여. 제 오빠인데 같이 오늘 컨텐츠 마인크래프트를 즐겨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여기 어디 어? 에이? 없네. 이거는 병맛 올림픽이라는 그런 건데
그렇습니다.
<laughs> 요 안에 들어가라고 그러는데 세이브 안 해도 되죠?
네.
들어갑시다. 아이, 아이.
아, 이거 룰이네요.
아, 룰. 버전은 0.12.1로 하라는데 우리는 그냥 하죠?
네.
어떻게 깔아진 거지?
이게 맵마다 다 그 룰이 있네요.
아, 밝기 최대한 밝게, 시야 최대한 높게 전 돼 있고요. 게임 모드 no.
아니, 저희끼리 룰 정해서 합시다. 이거 귀찮네요.
네. 마크마스터는 no래요.
뭐부터 할래요?
한번 볼까요? 슬라이딩이랑 엄청 많네. 하늘 걷기. 이거는 하늘 걷기 누가 봐도 파쿠르 같은데? 목표물을 맞추라는 활 쏘기 한 것 같고, 이건
네. 이거는 스코어.
아, 그렇겠네. 이거는 미로. 아, 나 미로 진짜 싫은데. 오늘 한 가지나 두 가지 할게요. 상자 속, 이거 재밌겠는데? 상자 속 보물.
아, 그럼 합시다.
네. 이 안에 이거 신속 포션인데 5개씩.
몇 개씩 가져가요? 네.
투척용이니까. 자, 그러면 한 개 뿌리고 갈까요?
네. 우와!
갑시다. 아, 이게 맵이 길어가지고 그런가 봐요.
먼저 가세요.
네, 갑니다. 아유, 아유, 렉 걸려. 렉 걸려요.
통과.
아이고, 이거 뭐야. 상자 속 보물. 비켜봐요. 뭐 있어요?
오, 똑같은 게 또 있어요.
아, 똑같은 게. 그냥 갑시다. 상자 속에 있는 보물을 찾고 쉽게 말해서 보물 찾기. 사람을 죽이지 마시고 보석을 팀끼리 모아서 하는 건데요. 그냥 개인전으로 해도 되거든요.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님이 빨간 팀 해요.
네. 어디 갔어?
여기 있어요.
아니, 팀이 있네요.
몇 분 동안 할래요?
이거요? 몇 분 동안 하라고 돼 있나요?
아니요.
아, 그러면
5분 할까요? 5분?
네, 5분 갑시다.
네, 3시 15분까지 지금부터.
네. 근데 팀이 어딨죠?
뭐야, 이거.
그래, 나중에 점수 올리면 됩니다.
네. 그러면 갑시다.
아, 이거 16분까지 하죠.
오케이.
시간 많이 채워주세요. 이 점수 계산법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 네, 저 잠깐만.
오, 에메랄드.
아, 안 돼. 나 지금 들어왔는데.
네, 철.
에이.
네, 에메랄드 좋습니다. 아, 없는 것보다 있어요. 아, 금 좋습니다.
아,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에메랄드 또 있어요. 네, 주작 아닙니다.
철개. 아, 나 이제야 철개 하나 찾았는데.
아,
좀 천천히 하시죠.
네, 이거. 아, 이거 위에도 올라갈 수가 있네요.
네. 아, 나 철개만 2개예요.
네, 위에 뭔가 좋을 게 있을 것 같은 이 기분은 뭐죠?
없어요. 금. 아, 금레기.
아, 네, 철 있고요.
아, 금레기.
네, 그냥 이거 밑에가 꿀입니다.
네. 다이아!
철, 금.
아싸, 다이아.
네, 점수판 보면 에메랄드가 좋은지 다이아가 좋은지 알 수 있네요.
아싸, 이거 같이 들어있는 것도 있는데요?
네, 압니다.
다이아몬드가 2개예요, 벌써.
네, 저 다이아는 없는데 에메랄드가 좀 많죠. 아, 네, 다이아 얻었고요.
네. 빨리 하세요. 지금 몇 시죠?
지금 12분입니다.
아, 아싸, 다이아.
어떻게 이렇게.
다이아만 3개. 에메랄드, 아싸라.
아,
아싸, 금.
이거 안 나오는데. 아, 에메랄드 금.
에메랄드. 아까 저 다이아랑 금 있었어요.
아, 금 좋고요.
아싸, 그, 철, 석탄.
아, 네, 철 좋습니다. 네, 석탄.
자, 여기. 아이!
다이아.
상자가 잘 안 열려요. 열렸던 게 자꾸 또 열려.
아, 네, 다이아 잘 나오는 거 알았죠?
아, 에메랄드.
네, 다이아 지금 무조건 있는 거 찾았습니다.
네.
네, 지금 꿀이죠. 다이아 6개.
저도 다이아 한 개 더. 저도 무조건 다이아 있는 거 찾았죠.
아, 다이아의 그 좋고요.
아, 다이아의 철. 에이, 누가 요즘 금레기를 좋아합니까?
아, 다이아 이거 무조건 찾아야겠는데요.
아, 다이아 지금 6개밖에 없어요. 비켜.
네, 저 다이아 8개, 9개,
아, 비켜. 아!
다이아 10개,
저 지금 이게
에메랄드.
철, 석탄, 아니, 철, 석탄, 금, 석탄. 다이아! 아이고. 아, 왜 안 열려?
네.
다이아 한 번에 2개 썼어. 다이아 9개.
아, 상자 밑에 상자가 에메랄드 다이아 흑금이죠.
오, 10개!
아, 다이아 12개.
나 11개. 12개.
아, 13개.
아, 이거 왜 상자, 13개.
14개.
아이고, 이거 왜 클릭이 안 돼?
네, 상자 밑에 상자가 꿀입니다.
네, 저 알아요.
아, 다이아 13개밖에 없어.
아, 이거 그냥 15분까지 하죠.
아, 네.
아직 시작 끝나고.
에메랄드.
아, 위에를 공략해야겠습니다. 아, 에메랄드 좋고요.
금. 아, 금렉이야, 나.
철금. 아, 아니.
점프해서 열기. 이건 사다리 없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제일 위에 좋은 거 많겠네.
오, 에메랄드. 나이샤. 아,
다이아 위에 많고요.
이거 왜 안 열려? 아, 이거 뭐야. 이야! 아야.
바닥에 안 연 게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다이아, 오케이. 바닥에서 다이아 멈춰.
바닥에 에메랄드 찾았어요.
다이아 좋습니다. 에메랄드 좋고요.
아, 근데 나 이제 보석이 점점 안 많아졌어.
아니요. 에메랄드?
오, 아, 석탄, 석탄. 석탄도 괜찮아요. 아,
아하.
빨리.
오케이,
에메랄드!
에메랄드 좋고요.
오, 이, 열, 응.
아, 15분입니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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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어쩔 수 없었어.
끝.
네. 아야, 왜 때려?
일로 오세요. 점수 확인해야겠어요.
네, 제가 계산을 못해서. <laughs>
여기 이대로 곱하면 돼요.
아, 여기 있네요.
네, 점수판이 있어요.
나 곱하기 못해요.
그럼 그냥 차린 개수로 할래요?
아니요, 그냥 하죠, 뭐.
네.
20. 나 이거 못하겠어요, 계산을.
그냥 차린 개수로 하죠.
네.
저도 귀찮아요, 이거.
근데 어차피 그쪽이 이기신 것 같은데.
아, 일단 더하세요. 저는.
네, 더하기도 못하는 건. <laughs> 10, 17, 17, 23.
네, 전 다 했습니다.
저 36개요.
저 53개요.
<gasps> 뗐지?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
아니요, 그냥 아니요, 가요.
여기 아니, 상자, 이거 뭐야.
요.
저희가 아이템 버려야 되는데.
빰빰빰빰빰. 그냥
자, 이제, 잠깐만요.
자, 일단 제 점수 표시해 놓을게요.
네.
뭐 이렇게 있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네, 일단 좀 버릴 건 버렸어요.
아, 점수판이 직접 찍어 고쳐야 된다는, 아, 심각하네요, 이거.
단점. 제가 도와드릴까요? 아, 점수판으로 이거 제작. 이래서 병맛이군.
인정합니다.
네, 1 이렇게 부셔주고요. 일단 가운데를 다 부셔야 깰 수 있겠는데요.
네.
도와주세요. 왜 이래?
그냥 대충 하세요. 이거 전화 아니에요? 전화기?
까마도 1 아닙니까?
전화기 아니에요. 빨리, 빨리 갑시다.
까마도 1입니다.
그냥 대충
아,
해놔요. 뭐 이렇게 디테일까지 신경 써요.
어떡해요.
갑시다. 이번엔 뭐 할까요? 골라봐요. 한판 제가 골랐으니까.
저는 슬라이딩 해볼게요.
슬라이딩이 뭘까?
네, 알겠습니다.
배 아닐까 혹시? 난 그냥 다녔는데 왠지 다 탈래.
빠!
게임 종료. 아! 슬라이드. 출발선을 달려서 빨간 눈에 가까운. 아, 이게 얼음이잖아요.
컬링이네요, 컬링.
컬링 비슷한 거. 근데 빨간 원이 어딨지?
저기 위에요.
아.
여기 뭐가 써있어요.
아, 이건 룰인가봐요.
아, 때릴 수가 있대요.
어.
님이 빨강 진영이네요. 제가 거기서.
아.
네, 거기서 시작해서 미끄러져서 빨간 원에 최대한 가까이 닿은 사람이 이기는 거네요.
네. 아.
네, 빨간
자, 여기 양털부터 시작하죠.
네, 준비. 네, 절대 걸으면 안 됩니다.
네.
아,
자, 저 맨 뒤에서부터 뜁시다.
네.
준비. 시작.
자,
이야. 이게 뭡니까?
아, 네, 걸어야 되네요. 다시, 다시, 다시.
자, 그러면,
네, 세 번 하죠, 세 번.
네. 시작.
우와.
어!
아.
아하하하.
네, 님이 이겼네요. 자, 한 판 더.
절점. 아, 저기 로고가 병마론의 빛이 이제야 발견했고요.
이렇게.
자, 이제 두 번째 판이죠.
네.
시작! 뜨허. 아, 맞다. 걸어야 되지?
아, 제가 이겼어요. 이건 누가 봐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제가 걷는 걸 깜빡.
아, 님의 실수죠.
그래요. 자, 마지막.
네, 마지막 판이네.
준비! 시작!
우와, 짜.
이야.
네, 이거 제가 이겼죠?
아, 네.
아,
근데 님이 이거 이제 저 안 도와줄 거예요. 혼자서 막 하세요.
안 돼요.
하하하.
아니, 엔딩 찍으러 가죠.
네, 엔딩.
엔딩 2로 고칠게요.
네. 그냥 저 위에다가 하면 안 돼요? 저거 1 비슷한데 저거? 2랑?
아니요. 2년이죠?
이게 뭐예요?
저건 이게 아닙니까?
이게 뭔 괴생 숫자예요?
아, 렉 걸려요. 자, 2입니다.
네, 그냥 해요. 네. 네, 이게 뭐가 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 클로징 하겠습니다.
네.
자, 뒤돌치고요. 자, 이번은 제가 처음으로 마인크래프트를 저희 오빠랑 같이 즐겨보았는데요. 네, 굉장히 재밌는 미니게임이 많지만, 한데, 지금 두 개밖에 못 해봤네요. 다음에도 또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만나봐요. 안녕.